이천이십육 년 이월 첫째 주 김포신문 뉴스룸. 김병수 시장, 오 호선 연장 사업비 오천오백억 원 직접 부담. 김병수 시장이 지난 이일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오 호선 연장 예타 통과를 촉구하며 사업비 오천오백억 원을 김포시가 직접 부담하겠다고 발표했다. 김 시장은 모든 도시개발 사업의 개발 부담금을 활용한다면 충분히 마련할 수 있는 금액이라며 도시개발 사업의 수익을 소수 투기 세력에 귀속시키는 것이 아니라 시민과 김포 미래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김 시장은 예타 통과가 늦어질수록 사고 비용, 사회적 비용, 지역 경쟁력 약화라는 손해가 커지고 있다며 오 호선 완수 의지를 밝혔다. 그러나 지역 정치권에서는 이번 발표가 실질적으로 사업의 경제성을 올리는 것보다 정책적인 면에서 의지를 어필하는 데 그쳤다는 주장이 이어졌다. 낮은 비씨값을 올리기 위해서는 접경지역의 특수성과 건폐장 등 근본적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온다. 제구 회 지선 선거비용 제한액 확정, 김포시장 약 이억 삼천구백이십팔만 원. 제구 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서 김포시장 후보자가 선거운동을 위해 지출할 수 있는 비용 제한액은 약 이억 삼천구백이십팔만 원으로 책정됐다. 제한액은 선거별로 인구수 및 읍면동수의 전국 소비자 물가 변동률 팔 점 삼 퍼센트가 반영됐다. 경기도선거관리위원회 발표에 따르면 경기도지사와 경기도교육감은 제한액이 사십구억 사천오백팔십일만 삼천육백 원으로 지난 제팔 회 지선보다 약 일억 팔천오백만 원 증가했다. 김포시장 제한액은 지난 선거보다 약 오백구십만 원 증가했다. 도의원 선거비용 제한액은 김포시 제일 선거구와 제삼 선거구가 육천삼백이십팔만 구천사백사십 원으로 같았으며 제이 선거구 오천구백이십팔만 구천사백사십 원, 제사 선거구 육천이백이십팔만 구천사백사십 원으로 책정됐다. 시의원은 김포시가 선거구와 다선거구가 오천칠백사십구만 육천이십사 원으로 같았으며 나선거구 오천삼백사십구만 육천이십사 원, 라선거구 오천육백사십구만 육천이십사 원으로 책정됐다. 또한 비례대표 경기도의원은 팔억 천육백육십오만 삼천칠백팔십사 원, 비례대표 김포시의원은 칠천백팔십칠만 육천이백칠십이 원이다. 정부 책임져야 대 김포시 대책 뭐냐, 시의회, 교통 현안의 여야 온도차. 김포시의 교통 문제를 두고 지역 정치권이 미묘한 입장차를 보이고 있다. 지난달 이십팔 일 김포시의회 제이백육십오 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국민의힘 유영숙 의원은 오 분 발언을 통해 서울 오 호선 김포 연장 예타 발표 지연을 지적하며 오 호선 연장 문제는 정당 문제도 정치적 계산의 문제도 아니다.
오직 김포시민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라며 정부와 기재부, 케이디아이는 김포의 특수성을 간과하지 말라. 통계가 아닌 시민의 고통과 현장을 보라고 말했다. 더불어민주당 배강민 의원은 오 호선 신속 예타 문제 자체보다는 철도 개통 전까지 시 차원의 로드맵과 대책을 촉구했다. 배 의원은 시는 철도 개통 전 공백기를 전담할 시장 직속교통혁신본부를 즉시 설치해야 한다며 준비하느냐 방치하느냐에 따라 김포가 교통 실패 도시가 될지 위기를 관리하는 도시가 될지 결정될 것이라고 말했다. 감사합니다.